관절염에 쓰이는 육백여 종의 천연물 중 과학적인 screening을 통해 항염 및 항산화 효과가 높은 세 가지 생약을 선별하여 새롭게 조합한 국내 천연물 신약 일 호 조인스정. 기존의 한약 처방에서 유래한 조합이 아닌 과학적인 방법을 통해 개발된 조인스정은 천구백구십칠 년 허가 이후 다양한 연구를 통해 효과와 안전성에 대한 과학적 근거가 마련되었습니다. 이천이 년 타임지에 소개되고 여러 기술상을 수상하며 기술적으로 인정받은 국내 천연물 신약 일 호 조인스정. 믿고 처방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 년 이월 국내 천연물 신약 일 호 조인스정이 발매되었습니다. 먼저 오에이 환자를 대상으로 효과와 안전성 결과를 확인한 조인스정은 이천팔 년 알에이 적응증을 추가 획득하며 천연물 신약에 대한 우려를 불식시켰습니다. 많은 분들이 선택한 조인스, 효과로 전해지는 믿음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연세의대 김성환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New Classification of Osteoarthritis, Focus on Phenotype and Possible Therapeutic Targets라는 제목입니다. 아, 오늘이 약간 그 종합 다른 선물 세트 같은 그런 강의인데요. 제 강의는 약간은 좀 떨어져서 surgery보다는 내과 계통의 강의가 될 것 같고요. 어, 저도 익숙치 않고 많은 회원님들께서도 특별히 익숙치 않은 용어들이 많이 나올 텐데 저도 발표를 위해서 이번 기회에 많이 공부한 것 같습니다. 아, 들으시는 청자분들께서도 편안하게 들어주시고 이런 내용이 있구나 정도로 알아주시면 향후 나올 많은 그 개발되고 있는 약물들의 백그라운드 지식이 될 것으로 사료됩니다. 아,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아, osteoarthritis는 잘 아시다시피 이제 wear and tear disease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거의 없을 것 같고요. 여기 이제 최근에 이제 정의를 많이 따르면 어, 이런 joint damage, micro 또는 이제 minimal joint damage에서 어, repair response가 maladapted 돼서 이제 밸런스가 깨진 질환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그래서 뭐 그게 subchondral bone, cartilage, synovium 다 이루어지는 거고 어, 가장 큰 society는 Osteoarthritis International이 이제 이천십오 년도에 발표한 내용에 정의해 보면 아, molecular pathway가 먼저 일어나고 그 다음에 anatomic이나 physiological pathway가 따라오면서 어, 일정 클래시, clinical threshold를 넘으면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질병이 이완 단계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제 molecular phase 이전에도 보시는 바와 같이 최근에 뭐 COVID 때문에 innate immunity와 adaptive immunity에 대해서 뭐 말들이 많은데요. 여기서 한 차에서도 이제 macrophage를 중심으로 한 polarization과 어 뭐 보체 체계를 이용한 innate immunity가 어 큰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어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그 부분은 어떤 phenotype, 앞으로 말씀드릴 phenotype의 일부분에서 역할을 하게 되고 드물게는 adaptive immunity도 관여를 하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진단을 저희가 어떻게 할까요? 사실 정형외과 의사로서 관절염의 진단에 대해서 특별히 생각해 보지 않은 것들이 많은 분들이 사실일 겁니다. 임상시험 같은 걸 하다 보면 그때서야 이제 깨닫게 되는데요. 저희가 이제 받아들이고 있는 많은 가이드라인 중에 정형외과에는 따로 가이드라인은 없고 흔히들 이 오래된 류마, 미국 류마티스 학회 가이드라인을 많이 씁니다. Clinical Radiology 가이드라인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non-inflammatory arthritis면서 knee pain과 어, 중년 이상 osteophyte가 있는 경우 이 가이드라인을 가장 많이 쓰게 되죠. 흔히들 저희가 Kellgren Lawrence grade를 많이 따지는데 일, 이, 삼, 사가 있지만 아시다시피 이건 어, 비록 stage이긴 하지만 atlas에 가까워서 대표적인 어, 케이스들만 보여주는 거고 between 케이스들이 사실 있는 게 맞죠. Grade 어, joint osteophyte는 별로 없는데 joint space는 많이 narrowing 된 거, 이런 걸 grade 투로 할지 쓰리로 할지 항상 고민되는 게 사실입니다. 어, 그래서 어, 그 이후에 이제 이천칠 년도에 이렇게 compartment별로 그리고 osteophyte는 따로 이렇게 grade 매기고 tibia는 따로 매기고 joint space narrowing도 따로 매기고 이런 attrition과 sclerosis만 따로 이렇게 해서 점수제로 하는 걸 어, 제시하기도 했는데 사실 저는 클리닉에서 이용 요즘에 이용하고 있는데 나름 의미 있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점수제로 해서 이 점 이상이 되면 저희가 흔히 이야기하는 Kellgren Lawrence grade 투의 포인트가 돼서 그때부터는 clinical osteoarthritis다 이렇게 진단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내용인 치료를 그럼 할 때 뭐가 중요하냐? 아시다시피 이 현재 현재는 이제 어, palliative treatment가 주로 되고 있는데 대부분의 약제들이 modest effect가 대부분이죠. 그리고 curative effect는 없는 걸로 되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힘든 게 사실인데 이런 것들의 원인이 뭐냐? 주로 hetero, heterogenesis 때문이라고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유도 그러니까 cause 자체도 heterogeneity가 있고요. Post traumatic, genetic, 뭐 metabolic. Symptomatic도 사실 되게 다양하고 그리고 prognosis도 같은 질환임에도 불구하고 같은 grade임에도 불구하고 다양하게 되죠. 그래서 이걸 뭐 신드롬이라고 부르는 형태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phenotype, 발현형을 표현형을 구분해야겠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 phenotypic, phenotype은 biology 상에서는 뭐 잘 아시다시피 genotype과 environment의 interaction에 의해서 실제로 어떻게 보여주는 property가 뭐냐를 이제 따지는 모든 것을 이야기하게 되고, clinical medicine에서의 이 phenotype이라고 흔히 이야기하는 것은 보시는 바와 같이 가이드, therapy를 가이드하고 그리고 management를 좀 더 향상시키기 위해서 환자들이 가지고 있는 어떠한 캐릭터를 집합을 만들어 놓은 것을 원칙적으로는 phenotype이라고 보게 되죠. 이런 osteoarthritis의 phenotype을 해서 좋은 점은 무엇일까요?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어떤 분포로 이루어져 있는지 환자분들이 epidemiologic한 그런 관점에서 장점이 있겠고, 또 하나는 therapeutic하게 타겟을 잡는데 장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주로 이건 rheumatoid arthritis, 실제로는 asthma에서 많이 이렇게 진행됐다고 하는데요. Rheumatoid arthritis에서도 좋은 치료제들이 많이 나왔지만 여전히 환자군들에 따라서 responder와 non-responder 구분이 생기고, 그 다음에 오히려 serious adverse effect가 생기는 환자군들이 다양하게 생기니까 selection하기 위한 것들이 좀 더 요즘 현재 사회에서는 대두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osteoarthritis 자체에 대한 건 조금 늦었다고 볼 수 있겠는데 어떻게 그럼 구분할 것이냐? 뭐 사실 이천 년대 중반부터 많은 스터디들이 나왔는데 다 개별적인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 좋은 스터디들이 이천 년대 후반, 이천십 년대 후반에 나와서 몇 개 주요 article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ystematic review인데요. 한 이천십육 년도까지 서른네 개 정도의 이런 분류법들을 모아서 요약을 해봤는데, 저자들은 크게는 clinical symptomatic phenotype, imaging phenotype, laboratory phenotype으로 이렇게 이때까지 연구들이 많이 나왔더라라는 거고, clinical을 보시면 pain profile에 대해서 나눈 사람도 있고, 이런 psychologic factor나 clinical symptom 또는 뭐 흔히 이야기하는 환자 demographic factor에 대해서 또 나눈 것들이 있습니다. Imaging phenotype은 저희가 흔히 아는 Kellgren Lawrence grade가 되겠죠. 그 다음에 arthritis position이 어디냐, location이냐, denudation의 정도가 얼만큼 되느냐를 가지고 나누기도 하고, 가장 흔히 많이 하는 laboratory test를 가지고 cyto 어, 저기 biochemical study를 해서 그런 것들을 가지고 분류를 하는데 synovium, synovial fluid에 할 수도 있겠고 아니면 serum에서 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분류를 하게 되는데 해당 저널은 아마 이런 것들의 특징이 각각 clinical progression이라든지 radiologic progression과 관련된 걸 보고자 했었고요. 뭐 개별 결과는 크게 중요치는 않지만 보시면 이 structural progression, 즉 arthritis가 진행되고 cartilage wear가 되는 거는 뭐 high pain level이라든지 function이 떨어져 있다든지 이 씨티엑스 투라든지 엔티엑스 원이 높은 환자군에서 그렇더라 하는 겁니다. 사실 근데 여기까지만 해도 잘 안 와닿는 게 사실이고요. 오히려 이 델 아이솔라 등이 이야기한 같은 거의 환자 연구들을 대상으로 해서 다시 systematic review를 한 건데 이렇게 나눈 게 저는 더 와닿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chronic pain type, 그리고 metabolic syndrome type, mechanical overload type, inflammatory type, bone and cartilage metabolism, minimal joint disease로 나눴는데요. 이렇게 식스 그룹으로 나눈 게 한 팔십사 퍼센트의 subject가 자기들 연구에서는 이렇게 분류가 됐다고 했고, 각각을 보시면 chronic pain 타입은 주로 이제 central sensitization 가지고 나누는데 한 십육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의 환자들이 여기 속하고, inflammatory 타입은 보시는 바와 같이 여러 가지 어, biochemical을 serum이나 역시 이제 소변 또는 synovium에서 체크한 걸 가지고 봤더니 한 십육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Mechanical overload 타입은 alignment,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alignment라든지 compartment involvement, muscle strength 이게 한 이십이 퍼센트 정도. 그리고 metabolic syndrome은 보시는 obesity나 diabetes과 관련된 것들, 그리고 bone and cartilage metabolism을 따로 둬서 어, 그 자체에 이게 bone absorption marker, 뭐 어, 생성 marker, anabolic, catabolic을 따로 봐서 여기로 관련된 거. 그리고 가장 특이한 점은 이제 그 중에도 어디에도 속하지 않고 minimal joint disease라고 불려서 slow progression 하는 게 사실 가장 많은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요거는 이제 etiology가 모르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분류법을 했다고 되어 있고요. 한 이 년 후쯤에 이천십팔 년도에 어, Osteoarthritis Initiative 환자 데이터를 이용해서 한 오백구십구 명을 어, 그들만의 이제 어, cutoff value 이용해서 분석을 봤을 때 한 역시 유사하게 팔십사 퍼센트 정도가 분류가 되고, 중요한 거는 한 이십 퍼센트는 서로 오버랩 되더라 하는 거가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phenotypical 분류를 해도 보시다시피 저희가 어느 한 phenotype으로 분류하기 어려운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고 오버랩 되고요. 현재까지는 아까 말씀 대표적인 두 개의 제가 system review를 말씀드렸지만 아직도 authoritative rewording이 본인들의 이제 phenotypical 분류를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age related, extra articular, 뭐 intra-articular phenotype이라든지 다른 여러 가지 분류를 이야기를 하고 있죠. 결국에는 이런 분류를 하는 목적은 right target, right treatment라고 해서요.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가 어떠한 연유로 이제 생기는지를 확인을 하고 좀 더 specific한 환자에게 patient specific treatment를 할 수 있는 옵션을 가지기 위함이 이제 목적이 되겠습니다. 어, European 어, Union Genetic Medicine Society라고 이제 학회에서 이 음, 주요 멤버들이 제창한 내용인데, 요게 사실은 저희한테 조금 많이 와닿는데요. Biochemical한 portion은 보시면은 non-pharmacology나 load modifying, 뭐 insole이라든지 alignment, realignment라든지 이런 것들 또는 에이치에이가 오히려 적절한 치료겠다. Osteoporotic 타입은 bone activity drug이겠다. Metabolic 타입은 이런 anti-lipidemic이나 calorie restriction, inflammatory는 anti-inflammatory drug이라든지 최근에 biologic drug이 좋은 타입이겠다. 개괄적으로는 이렇게 보면 가장 이해가 빠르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은 각각 그럼 어, 타겟하는 어, 기관을 중심으로 최근에 개발되고 있는 약제라든지 현재 진행된 약제들을 간략하게 살펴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candidate가 요즘 높은 거는 보시는 바와 같이 에프지에프 십팔이라고 하는 cartilage matrix regeneration 약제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한 오 년 중기 follow-up이 작년이죠. 재작년에 나왔는데 육 개월 간격으로 백 밀리그램을 injection 한 것이 cartilage thickness까지 어느 정도 좋아지는 이런 결과를 보여서 디모드로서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어, 비엠피 세븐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있는데 symptom은 좀 좋아졌지만 여전히 아직은 clinical trial 단계고요. <clears throat> 엠엠피 inhibitor는 잘 아시다시피 cartilage matrix degradation인데 어, 실제로 해봤더니 오히려 더 patient analgesic effect가 그렇게 높지 않고 어, side effect가 많아서 drop된 것으로 발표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subchondral bone, bone에 관한 것인데 이거는 왜 그러냐면 early OA 때 오히려 bone turnover rate가 높아지기 때문에 거기를 타겟으로 우리가 쓸 수 있겠고 거기를 중심으로 하는 치료제가 되겠습니다. 보시면 bisphosphonate IV zoledronic acid를 투여했을 때 bone marrow lesion 사이즈가 줄어드는 걸로 되어 있고 symptom relieving score도 좋아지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어서 좋은 candidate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외에도 cathepsin K나 denosumab 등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osteoporosis 약제들도 다양한 osteoarthritis의 bone specific treatment로 지금 시도되고 있습니다. 아직은 confirmation 된 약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 흔히들 저희가 inflammatory process에 영향을 주는 약제들은 rheumatoid arthritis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기에 이 osteoarthritis의 일정 phenotype인 inflammatory type에 적용하고자 하는 연구들이 많이 있고요. 인터루킨 원과 티엔에프 알파 그리고 I-kappa B kinase가 대표적인데 현재는 티엔에프 알파가 effectiveness가 있는 것으로 좀 알려져 있습니다. 보시면 어, 일부 연구들에서 clinical score가 꽤 좋은 걸로 되어 있고 특히 pain sensation에 의미가 있는 것으로 되어 있어서 타겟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 pain을 타겟으로 한 약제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NGF receptor antagonist하고 이온 채널 관련 그리고 오피오이드 관련 약제로 크게 볼 수 있겠는데 대부분은 약간의 minimal한 clinical effect를 보이고 있고 side effect를 일부 보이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NGF monoclonal antibody가 어, 되게 각광을 받았었는데 실제 해봤더니 OA progression이 더 빠르고 어, knee replacement가 rate가 높아서 지금 현재 중단이 됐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저희가 생각하는 것과 조금 다른 길로 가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외에 이온 채널 아, agonist 같은 약제들이 조금 에프디에이에서 fast track으로 지금 받아들여지고 있어서 조금 promising하게 쳐다보고 있는 약제들인 것 같고요. 그 외에 opioid receptor agonist들도 현재 clinical trial 중인 약제들이 몇 가지 있는 것으로 찾아졌습니다. 다음으로 metabolic syndrome 관련해서는 보시는 바와 같이 콕스 투하고 metformin을 같이 줬던 게 replacement rate를 좀 낮아지는 걸로 돼 있어서 약간 의미 있는 결과를 보여주는 것 같고, 나머지 스타틴 계열의 약제들이 effect가 있을 것으로 이제 다양하게 사용이 됐었는데 실제로 해봤더니 아직은 effect는 없는 것으로 지금 현재는 밝혀졌습니다. 마지막 전 슬라이드인데요. 결국에는 이런 clinical phenotype이 있는데 target specific treatment를 하는데 의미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직은 그것이 환자 selection이 제대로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사실 중간 단계가 좀 빠졌기 때문인데요. 이유는 이제 molecular endo, endotype이라는 겁니다. 사실 phenotype은 나타나는 현상만을 보는 것이고 실제로는 endotype이라고 그래서 실제 mechani, pathway, pathobiological mechanism이 사실 밝혀진 거에 약제, 그대로 약제를 쓰고 그런 환자군을 selection 해야지 사실 effect가 더 있겠죠. 하지만 현재까지는 저희 osteoarthritis에서는 endotype에 관련해서는 말이 좀 있긴 한데 완벽하게 밝혀진 이런 molecular factor라든지 메커니즘이 정확하게 분류가 되어서 나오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요약드리면은 현재 이런 어, subtyping이 popular해진 이유는 다른 질환도 마찬가지고 오에이도 현재 clinical trial들이 효과가 별로 없어서, 왜 이제 효과가 없냐? 결국 targeting이 중요하다는 거고요. 어, 이런 다양한 phenotype이 나오고 있지만 저자들끼리도 아직 일치되는 의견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고, 이런 phenotype, endotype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질병의 빠른 progression 그리고 intervention을 좀 더 specific하게 하고 적은 환자들을 enroll시키면서 trial의 비용을 줄이고 effective하게 볼 수 있겠고, 궁극적으로는 adverse effect를 줄이는 것이 목적이 될 것 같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관절염에 쓰이는 육백여 종의 천연물 중 과학적인 screening을 통해 항염 및 항산화 효과가 높은 세 가지 생약을 선별하여 새롭게 조합한 국내 천연물 신약 일 호 조인스정. 기존의 한약 처방에서 유래한 조합이 아닌 과학적인 방법을 통해 개발된 조인스정은 천구백구십칠 년 허가 이후 다양한 연구를 통해 효과와 안전성에 대한 과학적 근거가 마련되었습니다. 이천이 년 타임지에 소개되고 여러 기술상을 수상하며 기술적으로 인정받은 국내 천연물 신약 일 호 조인스정. 믿고 처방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 년 이월 국내 천연물 신약 일 호 조인스정이 발매되었습니다. 먼저 오에이 환자를 대상으로 효과와 안전성 결과를 확인한 조인스정은 이천팔 년 알에이 적응증을 추가 획득하며 천연물 신약에 대한 우려를 불식시켰습니다. 많은 분들이 선택한 조인스, 효과로 전해지는 믿음입니다.